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씨입니다. 지금은 새벽 2시인데요. 또 해보면 좋은 이야기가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첫 주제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저는요, 주로 퇴근을 하고 오면 그 스우파 영상들, 춤 잘 추는 언니들이 즐기면서 춤을 추는 그런 영상들을 찾아보곤 해요. 혹은 이영진님의 영상을 많이 봅니다. 뭔가 힘차고 멋지고 뭔가 저렇게 되고 싶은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는 것 같아요. 아마도 제가 퇴근하고 오면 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이키님의 영상을 봤어요. 아이키님의 영상을 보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나는 왜 할 일이 많아 죽겠는데 이것을 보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를 돌아보니까 그 영상을 보면 제가 힘을 얻더라고요. 이처럼 그 자신이 원하는 바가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설정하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힘이 없을 때 이렇게 멋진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서 빨리 해야지, 나도 저렇게 되고 싶으니까 열심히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저는 힘이 없는 저의 현재의 환경을 힘을 낼 수 있는 환경에 집어넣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영상을 잠깐 보는 것으로도 나는 힘을 낼 수 있는 어떤 환경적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 나를 넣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 그 아이키 영상에서요. 예전에 아이키님의 아빠가 은행에 취직하는 게 어떻겠니? 이렇게 물어보셨다고 해요. 그런데 그때는 이제 은행에 취직은 못하고 이제 춤을 선택하셨죠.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은행에 취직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지금 은행의 모델이 되었어요 라고 말하는 아이키님의 그 장면이 있는데 뭔가 멋지면서 생각할 포인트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춤이라는 게 우리 사회적으로 사실은 불안정한 직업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당시에 아이키님은 아마도 그런 선택을 감행하기가 쉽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것처럼 성장의 시발점에는 항상 뭔가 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이 쉽게 하지 못하는 것에 도전하는 것, 나의 능력치를 한번 믿고 한 발 더 나아가 보는 것, 그런 게 좀 성장의 밑거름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성장을 해야 되니까 도전을 해라 이런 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의 성향마다 사실은 도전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고 안정적인 현실 이런 것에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나 성장은 답이야, 도전을 해야 돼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생각하기 나름이고 가치관의 차이가 있는 거지 반드시 꼭 성장을 해야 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저는 성장을 추구하는 성장캐이기 때문에 저의 어떤 사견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가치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보면 내가 도전을 했을 때 꼭 성공하리라는 보장은 없고 실패할 수도 있고 원하는 결과가 얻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또 성장이라는 내가 바라보는 큰 나무라는 지향점이 있다면 도전을 감행한 것, 그리고 나의 삶에서 한 발짝 나아간 것, 그런 것은 그 나무의 비 같은 역할을 해주거나 걸음 같은 역할을 해주거나 그런 식으로 내가 최종적으로 가야 될 그 나무의 주변에 그 힘들이 머물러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성장의 첫 걸음이자 시작이 아닐까요? 비슷한 일례로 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저희 학원에 중학교 1학년에 아주 귀여운 학생들이 많이 왔거든요. 중1 반을 제가 딱 한 반만 오픈을 했는데 그 반이 꾸려질 때 학부모님들이 상담을 오셨던 그 날들이 생각이 나요. 어떤 학생은 굉장히 어른스러워 보이는 학생도 있었고 또 어떤 학생들은 아직 부모님의 그 품을 벗어나지 못해서 부모님께서도 아, 이 친구가 겁이 많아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또 비교되는 것들이 싫어서 학원을 그동안 못 다니고 있었다. 고민이 많았다. 그랬던 학생들이 있는데요. 지금은 진짜 잘 다녀요. 그렇게 잘 다닐 수가 없어. 너무 대견하고 너무 기특해요. 그 학생들도 저는 되게 그 한 걸음 나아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이 학원에 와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시험을 보고 다른 학생들이 옆에서 하는 것들을 나름대로는 인식을 하면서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게 어려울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해주고 있잖아. 그럼 지금 이 학생들 성장한 거 아니에요? 그쵸? 그 학생들이 내 걸은 그 한 걸음, 그게 이 학생들의 성장에 기폭제가 되었고 시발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부모는 아니지만 부모 같은 마음으로 우리 학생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의미가 있고 또 우리 학생들의 그런 인생의 첫걸음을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 순간을 함께한다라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그만큼 책임감이 있고 이 학생들을 많이 응원해줘야겠다 하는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엔 저의 케이스로 와볼까 합니다. 사실 저 역시 굉장히 겁이 많은 사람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불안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있지만 당연히 회사를 다녀야 하겠다고 생각을 했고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의 가능성이나 이런 거는 정말 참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섣불리 도전하지 않았던 건 아마 제 스스로의 어떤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랬을 확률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때 성장의 불씨를 지펴줄 수 있는 것, 바로 한 발짝 나아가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뭔가 이제는 나이도 좀 먹었고 몰입과 집중을 해야겠다. 되게 그 몰입이라는 키워드가 저를 굉장히 압도했을 때가 있었어요. 몰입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제가 정의했던 몰입은 뭐냐면 내가 정한 한 가지 일에 전문성을 극대화하면서 한번 집중해보는 것, 그리고 다른 여타의 것들은 신경 쓰지 않는 것입니다. 사회생활을 포기했죠. 친구도 못 만났고요. 일절 사회생활이 없었습니다. 남자친구도 겨우 만나고 그냥 일만 했어요. 일만. 저의 몰입의 키워드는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창업을 하고 지금 운영을 해가고 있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그 창업이라는 것을 결정했을 때 그때가 제가 첫 발을 내디딘 성장의 시발점이 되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아, 이거 해야겠다. 이거 일단 한번 해보자. 그때는 어떤 그 용기가 났는지는 모르겠는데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고 자신감도 있었고 또 관련 경력도 충분했고 저는 이제 운영을 하는 입장이니까 티칭뿐만이 아니라 행정 업무도 담당을 했었거든요. 학교가 있었으니까 급식도 어레인지 해보고 스쿨버스도 돌려보고 정말 안 해본 게 없어요. 원장으로서의 자격이 있다. 스스로 이제 점검을 했죠. 그 점검의 기준이 과거 경험이에요. 무엇으로 내 자신감을 객관화할 수 있냐. 객관화라는 걸 스스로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객관화를 할 수 있는 그 포인트가 되는 지점은 내가 행했던 행동들 그리고 내가 해왔던 커리어, 나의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보다 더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것을 기반으로 저는 저를 나름대로 객관화했고 그리고 도전을 했죠. 그랬더니 한 걸음을 내디디면서 저의 발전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운영을 하고 이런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운영하는 과정에서 어떤 극심한 책임감과 불안과 걱정과 이 모든 것들을 핸들링을 하면서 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성격도 굉장히 많이 변했고요. 그리고 생활 패턴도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
근데 사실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제가 첫 발을 내디디면서 그동안 경험할 수 없었던 성장을 경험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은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은 나의 행복한 일상에서 행복함을 정말 많이 느끼고 지금도 충만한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인지, 아니면 난 부족한 것을 계속 갈구하면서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인지, 일단 나에 대해서 나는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스스로 조금 생각을 해왔다면, 내가 성장캐라면 성장을 위해 한 발짝 한 발짝씩 천천히라도 나아가 보는 것. 그리고 내가 현재 충만하다고 느끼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불안감이나 조급함 없이 현재를 충만히 느끼며 살아가는 것, 그런 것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추가로 이 성장이라는 것은 내가 내딛는 첫 발걸음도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그 주변의 환경, 그리고 주변 사람들, 이런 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환경이라는 것. 그래서 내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없는 환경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에 나를 넣는 것, 그것도 사실 성장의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너무 성장을 하기에 부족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나를 더 성장시켜줄 수 있는 사람들을, 체스 주인공들을 요렇게 요렇게 체스판에 두듯이 내 주변에 그런 사람들을 두면 돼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한테 힘을 받아서 저도 사실은 영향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것이 환경 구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생각해보면 진짜 두렵고 무서웠던 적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뭔가 그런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겪을수록 어찌됐든 좋건 안 좋건 저한테는 개인적인 배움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한 발짝 나아갔을 때, 용기를 조금 더 내었을 때 저에겐 성장이 있었다. 그래서 부족하지만 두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앞으로 전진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늘 성장하는 태도로 살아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도전해야 될 일이 있을 때 너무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이야기를 하다 보니 성장이라는 건 사실 용기 베이스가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불안감을 이겨내는 용기, 나를 믿어보는 신뢰와 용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주변의 환경, 나를 어떤 환경에 배치하느냐, 내 주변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로 배치하느냐, 이런 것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 나의 환경이 나한테 주는 영향, 이런 것들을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뭔가 멈춰있는 느낌이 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조금이나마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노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최근에 우리 고3 학생들이 재수를 결정하면서 이미 졸업한 학생들이죠. 그러면서 저를 찾아와서 다양한 상담을 하고 갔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노력의 허망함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도 그 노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아침에 또 필라테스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